당진시가 석문국가산단 100% 분양을 위해 LH와 한국산업단지공단, 석문국가산업단지 경영자협의회와 27일 시청 해나루홀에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업무협약식에는 오성환 당진시장을 비롯해 한종덕 LH 대전충남지역본부장, 최경용 한국산업단지공단 충청지역본부장, 백경열 석문국가산업단지 경영자협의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협약서의 주요 내용으로는 당진시는 보조금 우선 지급과 신속한 인허가 및 주민 수용성 확보 등의 투자 유치 지원을 하고 LH의 입주 유치를 위한 홍보 및 입주 지원, 한국산업단지공단의 경영지원과 환경 개선 사업, 석문국가산업단지 경영자협의회 입주업체의 의견 수렴과 업무 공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협약의 체결 배경에는 그동안 여러 기업들이 석문국가산업단지 입주가 각 기관의 사정으로 지연되면서 투자를 포기하는 상황이 반복됐는데요. 석문산단의 분양이 부진한 것으로 파악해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적극적 방안 모색의 일환입니다. 당진시를 비롯한 분양사와 관리기관 등의 협약식을 통해 석문국가산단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며 100% 분양의 교두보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JIB뉴스 손채원입니다.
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 당진 해나루 쌀.